감사합니다. 저는 일흔세 살 먹은요 개 할아버지입니다. 그런데 전라북도 영선고등학교 복싱부 감독입니다. 한때는 제 제자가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그 유명한 미국의 호야 선수한테 이겨놓고 일 점 차이로 도둑 맞아가지고 동메달에 끝났죠. 저는 다름이 아니고요. 예, 그 저 국민의힘이 보수라고 하는데 보수가 아니에요. 진정한 보수는 어디가 있냐? 우리 삼일운동 삼십삼 인 그 속에 보수 진보, 그 다음에 상해 임시정부 요인들 속에가 진보, 보수, 강경, 온건 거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. 가들은 국민의힘은 친일파, 악랄한 친일파 그 매국노 후손들입니다. 후손들. 후손들. 그리고 지그들이 보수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민주당도 일부는 내가 알기로 여기서 그 개인 그 저기는 야 이름은 안 밝힐게요. 제가 아는 상식적으로 전부 조사했는데 제가 지금 책을 쓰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민족정치와 책이 삼 개월 후에 나와요. 예, 고구려 역사부터 해서 삼국, 그래가지고 근대사, 그 동화혁명 이걸 집대성하는 건데, 예, 우리 저 민주당이도 이 저 친일파 후손들이 일부 있더라고요. 이게 그놈들이 더 기회주의자가 되어가지고 내가 하는 상식인데 이번에 이낙연이가 우리 시원스러운 그 사이다 카리스마 있는 이재명 후보님한테 져버리니까 져버리니까 그 똘마이들이 뭉쳐가지고 예, 그 누굽니까? 그 중앙일보 홍석현이 엄청난 돈을 풀어가지고 극비리에 이 민주당 의원놈들한테 있잖아요. 활동비 주어가지고 어떻든 이번에는 이번만큼은 윤석열로 가자 이렇게 꼬셔버린 거예요. 이 개새끼들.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신용하는 거예요. 신용만 선거운동하는 채 신용만. 이제 이번에 검찰개혁 바꿔가지고 언론개혁해서 이번에 어떻게 있었지 지방선거에서 이깁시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. 그리고요, 마지막 한번 우리가 오 년간 어떠한 시련과 있어도 참고 견디고 더 결집하고 집중하고 단결해서 오 년 후에 이재명 후보님을, 지금은 고모님이죠. 고모님을 다시 대통령으로 만들어서, 아, 예, 알았어요. 네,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그 이십팔 일 만에 그 반민족 행위 특별처벌법이 없어졌어요. 물거품이 됐는데 그걸 부활시켜야 합니다. 국민투표에. 그래가지고 국민의힘은 예, 공중분해가 돼야 돼요. 그러고 나서. 예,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